자,
오늘은 수현이의 일곱 살 생일이에요.
축하합니다. <laughs> 오늘은 시크릿 쥬쥬와 함께.
떠나볼까요?
<laughs> 수현아, 태어나줘서 고마워. <laughs> 이따 오빠 오면 생일 파티 시작하자.
엄마, 진주도.
맞아. <gasps> 진주도 있고.
근데 얘 치마야.
예쁘다, 그지? 응.
여기 뒤에 봐봐.
이거,
뒤에는 요거 없어.
어, 이거 엄마 구해왔지?
초코다.
케이크.
아, 아무도.
오빠 왔다, 오빠 왔다.
오빠, 오빠.
수현이.
엄마.
승현아, 갔다 왔어. <laughs> 야, 너네들 좋겠다.
수현아, 이거 치다가 야 왠지 칠 것 같다, 니 손.
자, 오늘은 수현이의 일곱 살 생일입니다. 시크릿쥬쥬 케이크 구하기 힘들었어요. 자, 수현이 생일 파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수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수현아, 수현아, 일어나서, 일어나서 생일 축하해.
일어나서.
우리는 수현이를 사랑해요.
사랑해요. 태어나줘서 고마워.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선물.
할아버지는 선물을 십만 원씩 세 명에게. 보여줘, 수현아.
삼십만 원.
할아버지가 주신 선물.
할아버지가 주신 거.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드리고.
오빠야들도 받았잖아. 너네도 보여줘.
<laughs> 너네도.
할아버지가 십만 원만 쓰신 줄 알잖아.
어.
삼십만 원 썼는데.
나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빨리 보여줘. 손 다시 씻어.
짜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선물 증정식.
주연이 받는다.
주오빠.
짜잔.
우! <laughs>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승현이 오빠는?
큰 오빠야. 어떻게 샀어?
어, 승,
더 내려.
승현이 오빠는? 승현이 오빠.
오빠는 이거.
<laughs>
아니다.
네? 이거 방울.
와, 보여주세요.
내가 산 건 아니지만.
수현아, 보여주세요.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엄마 징어방어 이거 징어방어 산 거 아니래.
어, 승현이 오빠 돈으로 엄마가 샀어.
나 동의한 적 없는데요, 엄마.
<laughs> 수현아, 엄마 선물은 줬지?
엄마 선물은 뭐야?
마이멜로디 인형과 가방.
이모 선물은 수현아
이거 오빠가 산 거야. 오빠 돈으로.
쿠팡에서 엘오엘 사자.
이거 오빠 돈으로 산 거야.
자, 주문. 자, 네가 한번 골라봐. 파티 끝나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수현아, 생일 축하해. 우우우우.
일곱 살 수현이. 하나만 구독해주세요.